말하는 사람이 남자일 때 존댓말 어미 크락 그런데 많은 경우에 태국인들이 이 글자를 발음을 잘 하지 않습니다. 러르가 그래서 우리 귀에는 칵으로 들리기도 하고요. 그래서 말하는 사람이 남자일 때 안녕하세요 라는 말은 싸왓 디, 크랍. 감사합니다. 말하는 사람이 남자일 때, 커, 쿤, 크랍. 말하는 사람이 남자일 때 미안합니다. 커, 토.